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는 광주 지역 여성운동의 중심이 되었다. 천구백육십육 년 가정법률 상담소와 천구백칠십일 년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 신용협동조합이 설립되었다. 그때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소비자 운동과 무료 직업 안내소를 설치하여 여성 일자리 운동을 전개하며 시민운동에 앞장서왔다. 천구백칠십사 년 민청학련 사건으로 긴급조치 사 호가 발동되어 민주화운동 탄압이 고조될 당시 조아라 선생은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매주 목요일 기독교 단체와 연대하여 긴급조치 위반으로 수감된 수감자들을 위한 목요 기도회를 시작했으며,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는 민중논단을 개설하고 시대 상황에 맞는 민주인사를 초청하여 사회의식을 고취하였다. 이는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사회불의에 항거, 민주화에 동참하는 민중기독운동의 시초가 되었다. 결국 내란 음모죄로 계엄군에게 끌려갔다. 그럼에도 조아라 선생은 늘 정의를 위해 당당하게 불의에 맞섰다.
우리 광주 시민들이 군인들의 총칼에 죽고 부상당한 것도 억울하다. 이 모든 사건은 저지른 사람, 만든 사람이 있다고 믿는다. 또한 하나님과 역사가 기억을 하고 있으니 언젠가 전부 드러날 것이다. 우리가 억울하게 죽고 부상당한 것도 억울한데 우리는 아무런 죄가 없고 누군가 불을 질러놨기에 그 불을 끌어 들어간 사람이다. 그런데 이 나라의 법은 어떻게 된 법이기에 방화범은 안 잡고 불 끌어간 선의의 사람들을 데려다가 이렇게 죄인 취급하는지 그것이 의아스럽다.
내란 음모죄로 징역 육 개월을 선고한다.
이때부터 민주화운동의 대모이자 광주의 어머니로 불리기 시작하였다. 천구백팔십삼 년.
칠월 십일일 국민훈장 무궁화장을 추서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일 대한민국의 자주독립과 국가 건립에 크게 이바지하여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건국포장을 추서받았다. 역사의 아픔을 끌어안은 광주의 어머니이자 한국 여성운동의 대모 조아라 선생. 그녀는 자신을 희생해 힘없는 이들을 사랑의 힘으로 일으켜 세운 이 시대의 진정한 어머니였다. 남북 여성 평화 토론회에 한국 여성 대표들과 함께 참석한 조아라 선생은 팔십칠 세에 역사의 부름에 답하며 통일을 위해 노력하였다. 티없이 결백하다는 뜻의 소심당. 그녀는 자신의 이름 앞에 붙은 호처럼 한결같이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이웃들 곁에서 평생을 함께했다. 병상에서도 끝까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였으며 정의와 평화를 위해 평생을 바쳐온 소심당 조아라 선생은.